개미들 다 떠났다던 국장, 국내 증시. 그런데 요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코스피가 사천사백 선을 가볍게 뚫어버렸습니다. 사천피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고 있죠. 대체 한국 시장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최근 통계를 보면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자산 삼십억 이상의 소위 큰손들이 해외 주식 비중을 줄이고 국내 반도체와 방산으로 자금을 급격히 유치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실적의 확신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십삼만 전자를 넘어 십오만을 향해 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시총 오백조 원 고지를 넘보고 있습니다. 미국 테크주들이 혼조세를 보일 때 한국의 반도체 value chain은 독보적인 이익 성장을 증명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환율 우려까지 완화되며 외국인들의 Buy Korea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월 FOMC에서 금리 인하 시그널이 기대되면서 유동성까지 국장으로 쏠리는 상황입니다. 예전처럼 박스피에 갇힌 시장이 아닙니다. AI 반도체라는 확실한 엔진을 단 질적 성장의 구간에 진입한 거죠. 조언드립니다. 지금은 지수보다 일 등주에 집중하세요. 삼성, 하이닉스 같은 대장주가 길을 열면 그 아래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따라갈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장의 소외는 끝났습니다. 지금 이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일 분 경제, 집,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